1차 발사 시작. 지금 좀비벽이 빨리 올라가고 있네. 속도 한 20쯤 되던가. 아, 제발. 아, 제발, 제발. 아, 제발 좀비벽이. 이 정도 소리는 껌인 것 같아요. 사람들은 그냥. 그래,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아, 재밌었는데. 빨리 다음으로. 내가 먼저 앉을래. 빨리 앉거나 빨리 들어가야 돼. 제발. 아, 비켜, 좀비. 아, 이거 사다리 또 막힐 것 같은데. 이거 좀비벽 가능해. 아, 비켜. 여기 맨 구석에 앉아. 얘들아, 싹 다 들어와, 얘들아. 야, 얘들아, 싹 다 덤벼 들어와. 들어와. 아, 이 바이브들은 뭐야. 야, 얘, 아니, 야, 얘, 저기 부담스러워, 너무. 왜요? 뭐라 한 거야, 이상. 내가 일바임 키우. 어쩌라고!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응? 아니, 왜? 아니, 왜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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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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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제발, 빨리 가, 좀. 그 다음 2차겠지. 1차 이미 했으니까. 아, 비켜, 얘들아. 아, 왜, 뭐야, 얘네 왜 안 와? 아, 비켜, 그냥. 아, 그냥 비켜. 얘. 아, 밀지 말라. 아, 비켜. 아, 비켜. 아, 비키라고. 아, 야, 로켓 출발하려 하잖아. 야, 로켓 출발하려고 그러잖아. 아, 나 이거 못하겠는데, 이거? 못타, 이거. 는 구라지롱. <laughs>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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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빨리. 야, 야, 아, 비켜. 아, 비켜. 내가 안으로 들어갈래. 준비. 아니, 얘들아, 준비를 하려면 빨리 들어가. 들어올 사람이 그냥. 아니, 밖에 꽁초. 뭐야, 뭐야. 그니까 왜 출발을 안 하지? 아, 준비를 하긴 했으니까. 아, 뭐야. 아니, 뭐야. 아니, 저기 시작하는 거였어? 아, 언제 기다려. 아, 언제 기다려. 아, 근데 빨리 뭐 도착하겠지. 뭐. 아, 제발요. 빨리. 빨리 올라가세요. 제발, 제발. 제발. 진짜 제발 이 세상에서 제발 빨리 진짜 빛의 속도로 진짜 겁나 빨리. 아, 진짜, 진짜, 진짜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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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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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아, 제발. 아, 수라고 하지 말고 그냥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진짜 제발 이 세상에서 진짜 빨리 진짜. 아, 진짜 진짜 다음 진짜 다음 다음 아, 다음으로 넘어갔다. 진짜 빨리 얘들아 빨리 와 진짜. 얘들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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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진짜. 얘들아 얘들아 빨리 빨리 빨리. 야, 얘들아 빨리 진행해야지. 바로 준비. 오케이. 시작 시작. 어, 뭐야. 방금 날라간 거 뭐야? 아, 몰라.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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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빨리 빨리. 얘들아 꽉 찼어요. 문 닫혔어요 이미. 포기하시오. 아, 안 보여. 아, 안 보여. 얘들아 얘들아. 아, 보인다 보인다. 준비. 응? 아니, 좀비벽이 더 먼저 시작했는데. 아, 괜찮아. 상관없어. 로켓이 더 빨라. 아닌데? 아닌데? 아니야, 저거 뭐야, 저거. 야. 떨어졌다. 없길 바래. 살려줘? 아니야, 어쩔 수 없어. 아, 좀비벽 승. 좀비벽이 이겼어. 아, 언제 돼? 빨리, 빨리 분리되라고, 빨리. 빨리 분리돼, 제발. 아니, 오, 제발. 제발. 아, 왜 바로 준비야? 잠깐만요. 아, 제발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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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제발, 제발. 아, 못 올라갈 것 같은데. 아, 나 진짜. 아, 비켜. 아, 나 진짜 또 비켜. 이렇게 출발한다고. 아, 출발할 것 같은데. 아, 갔다, 갔다. 아, 나 진짜. 아. 어떻게 여기 위에 걸쳐. 잠깐만요. 아, 얘들아. 아, 밀지 마. 아. 아, 몰라. 난 그냥 좀비벽 하자. 너도 좀비벽. 잘 되는데? 야야야야. 조져버려. 그래, 그래. 쭉 올라가. 제발, 제발. 제발 점프 강클하고 있단 말이야. 오토마우스 안 쓰고, 제발. 겁나 강클하고 있어, 제발. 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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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제발, 제발. 아, 제발. 아, 나 진짜. 아, 사람들 겁나 많네. 부담스러워. 그 다음, 뭐, 다음이 없는데? 그냥 뭐 이대로 끝나나?
아, 비켜. 어? 뭐야? 어, 원래 걸려. 아, 비켜. 그냥 안 올라. 아, 그냥 올라가자. 아, 비키라고, 진짜. 나도 막아, 그럼. 히히히. 아, 빨리 올라가라고, 베이컨. 저건 뭐야, 이 블럭. 얘들아, 그게 뭐길래 뭐 이리 올라가. 그거 로켓 딸려 나온 거 아니야? 어, 뭐야, 사다리처럼 올라가네. 야, 이거 갑자기 떨어지고 뭐 그런 건 아니겠지? 아! 아! 이 집이라도 한번 들어볼까? 집에 뭐 있을까? 겁나 궁금하다. 뭐, 그냥 뭐 사람, 뭐, 아니네. 저거 캐릭터였네. NPC가 아니라. 뭐, 화면 없고. 위에 뭐 없어요. 우와. 에? 손오공? 내려가자. 아, 혹시 다시 하는 거 아니지? 다시 하는 거 아니겠지? 다시 하는 건 아니라고 해줘. 진짜. 어, 뭐야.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? 사람이 너무 많은가? 이럴 시간 그냥 올라가자. 아, 비켜. 출발한다. 아, 이번에는 못할 것 같은데. 탈 수 있다. 탈 수 있어. 탈 수 있어. 최대한 꽉꽉 집어넣으면 탈 수 있긴 있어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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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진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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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잠깐만, 잠깐만. 얘들아, 겁나 밀지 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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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, 야, 얘들아? 얘들아? 얘들아, 제발.
밀지 마. 밀지 마. 어. 출발한다, 출발. 뭐 서버를 한 두 번 정도 갈았나? 아니, 하나는 그냥 간 거고, 하나는 그냥 다음으로 넘어온 거겠지? 아마. 우주를 위하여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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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빨라, 쟤. 야야야야야야야. 사람이 없어. 못 올라왔어. 로켓 승. 빨리, 빨리, 빨리 분리돼. 아, 뭐야, 문을 늦게 연 거였어? 아, 다시. 아, 제발, 제발. 이거 자리가 없네. 키읔. 뭐야, 왜 안 올라온 거지? 아, 혹시 서버, 그 문 늦게 열어가지고 서버 다시 연 거구나. 아, 빡종 안 하고 싶다, 진짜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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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야 돼, 진짜 최대한 빨리. 여기 있는 사람보다도 최대한 빨리. 진짜, 진짜. 왜 안 올라가죠? 아니야, 여기 걸쳐서도 갈 수 있어. 괜찮아. 분리되면 내려갈 수도 있어. 근데 안 될 수도 있긴 하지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진짜, 잠깐만. 진짜, 진짜. 아. 또 정비병 해야겠군. 내가 진동 소리를 잘 낼 줄 알아. 언제 될까요? 아, 이거 40이야? 이 다음으로 넘어갑시다. 그냥 때려쳐!